예, 안녕하십니까.
예,
뭐, 제가 홍심동초 TV 맞습니까?
홍동심.
아, 홍동심 TV.
예, 예,
예, 유튜브는 내가 많이 봤습니다. 그 사장님 유튜브는 내가 오랫동안 봤는데 연락을 드릴까, 뭐, 어쩌다 망설이다가 전화 드려봤어요.
예. 아, 그래. 선생님은 뭐 계신 데는 어디세요?
아, 집은 성주.
경북 성주.
예,
아, 참외 많이 나는데.
예, 예, 예.
그래, 연세는 어떻게 되시고요?
아, 52년생, 74이.
아, 사별했어요? 이혼했어요?
한 5년 되십니다. 사별 현재가.
아, 사별하시고 계속 혼자 이렇게 지내셨네요.
예. 예, 혼자 뭐, 그거 하고, 뭐, 아들도 한 10년 전에 죽고,
아, 아드님도 돌아가셨어요?
예,
왜 사고로 그렇게 됐어요?
뭐, 제가 뭐, 모르겠어요. 저는 토목, 그, 목수하고 있는데, 부산 그 경마장에서 일하고 있는데,
예, 예.
그 뭐, 죽었다고, 서울서 걔가지고 죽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올라가 보니까 죽었더만.
아니, 그래, 왜 그렇게 됐는지, 뭐 사고인지, 뭐 질병인지.
아, 그, 심장마비로.
아, 심장, 각중이 그렇게 된 거네.
예, 예, 술 먹다가 가끔에 쓰러져가지고.
어, 저기, 자녀는 몇 남매 두셨는데요?
아, 저는 일남 1년대 아들 죽고 딸 하나만 있어요.
아이고, 참네. 굉장히 힘드셨겠는데, 아드님이 그렇게 된
아, 좀 힘들었습니다.
게 몇 년 전이에요?
뭐 한 10년 정도 되십니다.
그 사모님은 언제 사별하셨어요?
그러니까 2019년도.
그럼 아드님이 먼저 떠나시고 이제 후에 사별하셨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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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아이고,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는데.
아, 뭐, 힘들기도 하고, 뭐, 일도 손에 잡히지도 안 하고,
예, 어,
뭐, 한, 방황을 좀 했죠, 뭐.
어. 따님은 출가를 했어요?
예, 예, 예. 서울 삽니다.
지금은 선생님 뭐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을 하시는데요?
그 뭐, 목소리도 하고, 위장일도 좀 하고, 뭐, 보라일도 좀 하고 이래.
아, 이것저것 이제 그쪽에 좀 소질이 있으시네요.
예, 예.
그 전문성이 있으시네, 그죠? 집 짓고, 집 수리하고 이런데, 그죠?
예, 예.
그래서 저기 뭐 사는 거는, 생활하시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.
뭐, 먹고 지낸 데는 큰 어려움 없고, 뭐, 그러다 뭐,
어,
옛날에 버려놓은 거 뭐 한 5천만 원 가지고 그냥 묵고 지내고 있습니다.
아, 그 선생님 성주에 집은 있어요?
아, 집은 없습니다.
그 지금 사는 데가 뭐 성주 읍입니까?
개 살고 있습니다. 성주읍에요.
읍에서 사세요?
예.
아, 집은 없으시고, 아, 그러면은 뭐 전세로 있습니까?
예.
어떻습니까?
아, 뭐 전세도 아니고 뭐 그냥 걔가지고 달달이 월세
월- 예.
20만씩 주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선생님 그 여성을 지금 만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.
아이고, 막 외롭기도 하고
예,
좀 뭐라 그럴까, 그래 이제 말벗도 좀 되고
예,
그래가 이제 좀 만나면서 뭐 말벗도 하고 밥 한 끼도 먹고 뭐 서로 내 사면 거기서 사고 뭐 그거 사면 또 내 사고 뭐 이래 만나 가지고 외롭고 이러니까 이제 말벗 삼아 이제 그 하다가 뭐 마음이 맞으면 뭐 그걸 하든가 뭐 그 저 뭐 지금 이 나이에 뭐 그건 하겠습니까?
예.
그좀 뭐 친구 삼아 외로우니까 뭐.
지금 예, 예. 근데 저기 선생님,
예.
그 아드님도 그렇게 사고로 뭐 저기 어쨌든 이러시고 또 사모님하고도 사별하시고
예. 예.
상당히 그 좀 딱한 뭐 처지로 이렇게 살아오셨는데
예.
한 분을 이제 소개드리고 싶은 마음은 그 간절한데 그 아무래도 시골 완전 시골은 아니지만은 좀 지방의 이 소규모 도시에 계시고 또 수입이라든지 이런 게 생활이 그렇게 넉넉한 것 같지는 않으시거든요, 선생님.
예. 예. 넉넉하지는 않습니다. 넉넉하지는 안 하고 그냥 뭐 내 묵고 지낼 정도면 버려가지고 뭐 그 일 있으면 버려가지고 가고 뭐 혼자 먹는데 뭐 어디 많이 먹습니까 뭐.
아, 아. 그런데 이제 선생님은 그 어찌됐든지 간에 좀 적당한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말벗이라도 하고 여생의 그 동반자처럼 이렇게 지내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, 그죠?
예.
아. 그러면은 선생님 뭐 어떤 여성을 한번 만나고 싶으세요?
아, 저는 뭐, 그래가지고 서로 마음만 맞고, 뭐, 돈 많이 가지고 이런 거보다도 마음만 맞고, 그 하면, 그 서로 마음 맞춰가 이야기, 할 이야기 하고, 서로 태워놓고, 그래 할 사람 있으면 뭐, 설마 뭐, 박공기가 하겠습니까?
예. 아, 예.
이 나이에 뭐, 해가지고.
아.
그 선생님 지금도 뭐, 그 일을 하시거나 활동하시는데 건강상의 문제는 없으세요?
건강상은 문제는 없습니다.
아, 키는 한 얼마 정도 되시는데요?
1m 뭐 74인가 뭐 그럴 때 됩니다.
몸무게는요?
몸무게는 뭐 79kg에서 80kg.
아유, 건장하신데. 그, 약주도 좀 하세요, 선생님?
예, 그 일주일에 소주 한 병 정도는 옛날에는 일하러 다닐 때는 목소리를 하러 다닐 때는 친구들끼리 좀 소주 한 두서너 병씩은 했는데 뭐 아들 죽고 난 뒤에부터는 술을 좀 많이 먹어 그 뒤로부터는 뭐 돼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술을 자제했고 담배도 끊고 다 끊어버렸어.
예. 아, 그건 잘하셨네.
예.
어. 요즘에도 선생님 그, 저기 아드님이나 사모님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생각나고 하면 힘드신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세요?
예.
어,
쓸쓸하게 뭐 혼자 이래 그 좀 그거 할 때,
혼자, 아무래도 혼자 계시니까.
예,
어, 그 이웃에 뭐 친하게 지내시는 분은 없으세요, 선생님?
있습니다.
아, 그나마 그건 좀 다행이네, 그죠?
예, 그거 가지고 뭐 혼자 밥 먹기 싫을 때는 그 같은 목소리를 같이 했고 이러니까 그 형님 집에 가가지고 뭐 저녁도 먹고 오고 뭐 난도 가가 사고 뭐.
아, 한 번씩 그 친구처럼, 어, 어, 그래요.
예.
아이고, 저기, 선생님, 어쨌든, 뭐, 이렇게 또 힘든 가운데 전화 주셔서 참 고마운데,
예, 전화를 할까 말까 막 한참 막 몇 년 망설이십니다.
아, 그러셨겠죠, 그래.
예.
선생님, 오늘 전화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제가 적당한 분, 한 분 있는지 살펴보고, 예, 그 적당한 분이 있으면 꼭 소개를 드려서, 외롭지 않게 그렇게 보낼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볼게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